뭐 토요타가 이제 전고체 많이 쓰고 있으니까 대비를 해야지, 현대도. <laughs> 전고체 시장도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입장에서는 내연차 퇴출이 정해져 있는데 유럽 친구들 뭐 말 바꾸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서 이 친구들 믿고서 올인했다가는 뒤통수 맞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유럽이 전기차를 잘했다 그러면 진작에 전환됐지.
그러니까요.
안 되니까 자꾸 룰 바꾸려고 하고 쇼트트랙 자꾸 막 한국에서 양궁에서 싹 다 그냥 하니까 이 규칙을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막 이런단 말이지.
네. 그렇죠.
하지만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 상황에 대비를 해야 된다.
확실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서스펜션 세팅이나 이런 것들이 스포츠 모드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스프링과 댐퍼 세팅이 딱 맞는 게 그 댐퍼가 스프링의 후진동을 잡을 수 있는 상수 딱 맞춰서 원래 세팅된 디폴트 값이 스포츠 세팅이라고 보면 되고, 거기에서 이제 전자 서스펜션으로 리저버에 있는 압력, 오일 압력을 풀어주는 건데, 이 풀어주는 것도 후진동을 어떻게든 줄이려고 펌웨어에서 조정을 해주고 또 그걸 보정을 해주고 해도 물리적으로 일단 이게 상수가 안 맞으면 이런 진동들을 빠르게 못 끝낸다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서스펜션 얘기할 때 한 대 때리고 끝내라.
지금 <laughs> 그쵸.
징징거리지 마라. 그러니까 이렇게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막 부드럽 럽 럽 럽 럽 하면은 그게 사실 좋은 게 아니잖아.
네. 지금 에코랑 컴포트에서는 확실히 특히 에코로 가면 예전에 우리 그 한국 스타일 고급차로 옛날 그랜저의 그 바운스, 후 바운스가 되게 심한 그 꿀렁꿀렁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남아 있어요. 근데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면 그런 것들이 싹 사라져요.
네. 딱 사라지죠.
네.
대신 이제 보통 컴포트나 에코에서는 두둥 하는 거, 얘는 두둥 해버리죠.
그쵸.
두둥. 그게 싫어가지고 처음 그거 세게 맞기 싫어하는 사람은 잘게 맞고 싶어서 계속 맞는 거야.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좀 한 대 맞고 치워버렸으면 좋겠잖아. 그러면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남는 그 바운스가 저는 좀 불쾌해요. 그런 느낌.
아, 그렇게 하죠.
예. 그래서 근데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sensibility 하신 분들은 같은 주제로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우린 영원히 가출한다고. 그냥 다음 얘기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제네시스 GV80 SUV normal 모델이 괜찮았어요.
네.
스포츠성도 나쁘지 않았고, SUV에서 사실 스포츠성을 찾는다는 건 웃긴 일이고.
그렇죠.
아니 이게 차고가 높아져서 이게 1.7m가 넘어가잖아요.
어,
그러면 CG 자체가 올라가서 롤 센터랑 아무리 조율을 해도 이게 롤 피칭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지금도 이게 아까 에코나 컴포트보다 나아졌다는 소리지 그런 게 전혀 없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그냥 직진할 때도 이게 계속 이게 수평을 맞추려고 뭔가 막 열심히 하는 게 느껴져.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낮은 경고의 스포츠 세단이나 뭐 쿠페 같은 데서는 전혀 의식하지 않는 동작들이 나온다고. 근데 이걸 코너에서 돌려? 에이, 그건 아니지.
그거는 조금.
근데 이제 또 마음 먹고 전투 자세로 해서 에이, 돌리면 되지 하고 돌릴 거야 하면 돌아가는 가.
그렇죠. 돌아는 가죠.
아, 돌아는 가는데 120kg의 씨름 선수가 막 100m 뛰고 그러면 부담스럽잖아.
힘들죠.
뭐 100m 12초로 뛴다고 해도.
그 다음에 잘 안 서요. <laughs>
<laughs> 고급감과 스포츠성, 그리고 출력, 안정적인 거동, 또 그러면서 부드러운 승차감, 이런 것들을 다 어우러 놓고 그 뭐랄까 최적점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윗단, 아랫단, 옆단 다 고려해서 고급 사용자들이 스포츠성과 컴포트, 그리고 또 고급감, 뭐 안정감, 그리고 또 편안함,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양극에 있는 것들을 딱 중간점에서 이렇게 어우러내야 되는데, 예전에 제네시스는 그걸 좀 효과적으로 못했는데 G80 3세대 모델이 나오면서부터 그 최적점의 조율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이게 전기차 때문이야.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결과적으로 전자 제어를 통해서 그 폭을, trade off 간격을 좁혀낼 수밖에 없는데, 전자 제어를 이게 워낙에 세밀하게 출력을 쪼개서 하다 보니까 내연차에서도 기대하지 않은 시너지가 난 거지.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 이제 서스펜션은 이제 모드에 따라서 에코 있고요, 컴포트 있고, 스포츠 있고, 뭐 my, individual 할 수 있는, 세팅할 수 있는 이런 모드가 있어요. 이 스포츠로 하게 되면은요, 꽤 단단해요. 이게 SUV 형태의 GV80 normal 모델 대비 좀 단단한 느낌을 주네요. 그러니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조금 더 걷어냈어요. 왜냐면은 이 쿠페는 스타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달리는 재미도 있었으면 좋겠어. 어차피 쿠페니까 쿠페 이퀄 잘 달리는 스포츠용 자동차, 이런 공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맛이라도 느끼게. 사실 그래봤자 SUV이기 때문에 이 발생하는 롤에 따른 심리적인 부담감은 있죠. 물론 SUV이지만 나름 하체 세팅이 잘 되어 있어서 코너링 서늘요, 코너링 포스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전한 범주 내에서 뭐 SUV에 맞게 winding을 하는 정도라 그러면 이게 출력이 뒷받침이 되니까 괜찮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쿠페에서 기대되는 단단한 느낌, 노면을 조금 이렇게 읽어주면서 피드백을 주면서 운전의 재미까지 어느 정도, 사실 뭐 SUV로 막 스포츠 뭐 N 따라가고 쿠페 따라 이러면 사실 안 되는데, 어쨌든 뭐 혼자서 이렇게 여유로운 길질할 때 좀 이렇게 서스펜션이 단단하게 조여지는 느낌을 딱 주기만 해도 맛만 봐도 사실은 기분이 좀 이렇게 up되잖아요. 더군다나 스포츠 모드 딱 하면 엔진도 이렇게 멍 하는 느낌, 뭐 이런 느낌 줍니다. 좀 맛만 즐겨 뭐 이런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뭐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컴포트로 하게 되면 엔진 사운드가 약간 조용해지면서 반응도 좀 부드러워집니다. 자, 푹 하고 올라가죠. 네, 그러면서 좀 더 부드러운 그런 응답성을 보여주고, 에코 모드로 가게 되면 이제 아주 여유 있게 올라갑니다. <laughs> 뭐 이런 특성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GV80 저희가 뭐 시승기를 통해서 편안함과 SUV 중에서는 그래도 스포츠성을 조금이라도 챙겨주려고 노력을 했다. 그리고 또 거동 불안이라든지 뭐 자동차가 이렇게 방향을 바꾸거나 directional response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그래도 애쓴 흔적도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22인치 휠 타이어를 탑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시승차가 22인치. 예전에는 SUV 하면 20인치가 표준이었는데 지금은 막 21인치, 22인치 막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조금 더 서스펜션이 단단하게 느껴지게 하는 요인이에요. 휠 사이즈가 커지면 아무래도 진동이라든지 뭐 이렇게 충격, 고르지 못한 도로를 다닐 때 이렇게 투둑투둑하고 올려주는 피드백이 더 증가하거든요. 그런 느낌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하게 느껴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쿠페라는 형태에서 기대되는 그런 다이나믹한 곡선에 맞게 조금 더 GV80 SUV 일반 모델에 비해서 서스펜션의 응답성을 약간 좀 더 느끼도록 해놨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좋네요. 제가 승용차로 가면 좀 바다가 잘 안 보이거든요.
네. 네.
<laughs> 얘는 보이네요.
이게 저 SUV의 장점이래요.
SUV의 장점이죠. 그래서 제 아버지가 SUV만 타시거든요.
SUV 타는 사람들은 이제 이 시야 때문에.
네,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렇지. 그리고 승용차는 트렁크에다가 짐을 막 레고 쌓듯이 해야 되는데 SUV는 아무렇게나 쳐넣어도 되는데 얘는 좀 레고 쌓듯이 해야 돼.
아, 그쵸.
왜냐면 뒤가 깎여 있어.
아, 그죠. 뒤에가 이렇게 C필러 이후가 쫙 떨어지니까
SUV가 이게 모험이라니까 생각해보면 SUV에서 쿠페하는 브랜드가 몇이나 된다고 봐요. 몇 개 없어.
몇 개 없어요.
왜 없는 줄 알아요? 이건 바보짓이거든.
왜냐면 이게 SUV라는 게 공간 효율성 때문에도 많이 찾는 건데, 그거를 약간 뭐, 응? 바보같이 좀 이렇게 깎아먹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장점을 깎는 거라니까.
네.
SUV는 sports utility vehicle. 1936년에 서버번이 나온 것도 미국에서 그 포장마차 있잖아요.
네네네.
그 골드러시가 생긴 이후로 그 포장마차 팍 그 집 때려 싣고서 황금 캐야지. 그 개념이거든, SUV가. 막 사람 싣고 짐 싣고 살림살이 다 싣고 가는 건데, SUV가 그런 스포츠를 즐기러 가면서 타고 다니는 sports utility vehicle인데 이거를 짐칸을 줄인다라는 건 웃기는 거지, 말하자면.
그렇죠. 그죠. 좀 이상한 거죠, 이거.
더군다나 이거는 7인승 구성도 안 되거든. 왜냐면 저기가 다 죽어버리잖아.
못해요.
그러니까 SUV를 편하고 공간 활용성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형식인데 그 장점을 지가 깎아먹는 거니까 자살골이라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GM에서 이거 나와?
뭐, 아, GM엔 이런 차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포드는?
없네요.
심지어 렉서스 이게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
없어. 똥을 싸도 유명한 애들이 똥을 싸야지. 유명하지 못한 프리미엄이 아닌 애들이 똥 싸잖아? 냄새 난다고 막 욕한다고. 근데 벤츠, BMW 이런 애들이 똥을 싸잖아? 그럼 뭐가 돼? 작품이 되는 거지.
그렇죠.
예전에 그 쌍용이 똥 쌌다가 욕 뒤지게 먹었잖아.
아,
뭐냐면은 액티언.
액티언.
아, 그게 사실은 SUV 쿠페의 원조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맞아요. 그게 사실 더 빨랐어.
<laughs> 그게 한 3년인가 빨랐어.
네.
근데 최초 SUV의 쿠페라 그러면은 X6라 그래.
보통 X6를.
아, 자, 근데 두 가지가 안 됐다. 첫 번째는 쌍용의 name value가 새로운 세그먼트를 이끌기에는 너무 약했다.
그쵸. 글로벌하지도 않았고.
두 번째는 디자인이 너무 구렸다. 솔직히 디자이너에게 정말 미안한데, 아, 이상하잖아. 이상한 건 이상한 거야.
아니, 근데 그거를 최근에 다시 봤거든요?
달리 보이든가?
약간은.
아, 그래?
그러니까 그 당시에 봤을 때보다는 좀 나아 보였어요.
아, 그래요? 아, 그건 이제 눈에 익어서 레이징이 됐잖아요.
그런가?
이런 형식을 많이 보니까.
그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앞서서 좀 과도하게 <laughs> 너무 시대를 막 무시하고 이렇게 디자인했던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BMW가 어떻게 인식 전환을 하게 됐냐. X6를 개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2세대 모델이 와서 했단 말이야. 1세대에 X5를 어떻게 만들었느냐. 랜드로버를 인수를 했잖아요.
네.
로버그룹을. 그 로버그룹에 미니하고 랜드로버가 있었는데 랜드로버가 만년 적자였단 말이야. 근데도 불구하고 SUV 기술 좀 빼먹으려고.
그쵸.
아, SUV 기술을 좀 빼먹고 요걸 통해서 프리미엄 SUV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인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기술만 쏙 빼먹고 버렸다고.
맞아, 맞아.
아, 참. 그리고 나서 이제 스포츠 유전자를 거기다 심어놓고 SAV래.
아,
그러니까 SAV가 무슨 말이냐? Sports Utility Vehicle이 아니라 Sports Activity Vehicle이래. 그러니까 스포츠 활동을 즐기러 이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차를 타면 이게 스포츠야.
야, 이 차로 스포츠, 이게 스포츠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런데 또 잘 해놨어. 정말 스포츠가 되는 거예요. 그냥 웬만큼 잡아 돌릴 수 있으니까 SUV에서 이런 동작이 나오네? 그런 느낌이 있었다니까. 그런데 이제 불편했지.
그쵸.
딱딱했지. 단단했지. 딱딱한 게 아니라. 늘 우리가 독일차에서 얘기하는. 근데 SUV는 전고도 높고 하는 이유가 좀 바운스 바운스 하면서 편안하게 달리려고 하는 건데.
소비자들이 아, 이거 너무 불편하다. 좀 정도가 있어야지 하니까 이 세대에서는 그래? 그럼 좀 풀어줄까 하고서 풀어줬는데 아, 이게 또 스포츠 액티비티라고 얘기하기 좀 그래.
애매하죠. 또 이제 풀어버리니까.
애매해. 그러니까 이제 BMW에서도 아, 그래도 여전히 스포츠 액티비티한 컨셉이 있는데 그게 S6야 하고서 쿠페형으로 딱 나온 거지. 이거는 멋있잖아. 이거는 꽤 잘 달려. 근데 성격은 비슷했는데 멋있으니까 소비자들이 거기에 이제 홀가닥 속아 넘어간 거지.
그런 걸 노리고 지금 제네시스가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뭐 성공적인 것 같아요.
분명히 내부적으로 야, 그 쿠페는 BMW 벤츠도 사실 위험한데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는 내부적인 반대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상품성으로 나왔다라는 건 미래 전기차의 제네시스 브랜드의 혁신성을 부르짖는 조직이 지금 실세로 부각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앞으로 얘보다 더 혁신적인 모델들이 나올 분위기, 그 판이 깔려져 있는 게 아닌가.
아,
그걸 엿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1억 1천만 원의 가치가 있냐, 가당키나 하냐, 상품성이 과연 좋으냐 나쁘냐를 넘어서 제네시스가 달라질 모양이다. 제네시스가 이제 바뀔 모양이다. 이제 혁신적으로 돈만 되는 걸 쫓아가지 않고 뭔가 소비자들에게 우와 이런 차가 나온다고 하는 모습을 이제는 좀 보여줄 만한 각성이 좀 됐나 보다라는 걸 엿볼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주는 모델이지 않을까. 이 장르는 아무나 쉽게 못 들어온다니까.
그쵸. 이거는 진짜 속된 말로 돈으로 좀 이렇게, 저희 항상 이제 전기차 평가할 때 지금까지는 상품성에 대한 가성비 평가를 많이 했거든요, 저도.
그렇죠.
근데 사실 프리미엄의 영역은 그런 것보다 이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에 대해 포커싱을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 GV80의 쿠페, 뭐 프리미엄의 이런 것들을 원하는 사용자가 페이를 무슨 가성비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제네시스니까 뭐 벤츠니까 이렇게 지불할 수 있는 그 영역에 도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걸 지금 간보고 있다라는 건 확실히 달라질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렉서스보다 훨씬 진보적이고 과감한 거예요.
아, 렉서스는 솔직히 너무 고리타분해요.
그렇지. <laughs> 그리고 산타페부터 뭔가 조짐이 있었어요. 왜냐면 산타페가 논란이 될 만한 디자인이고 내부적으로도 반대가 많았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와, 난 그랬을 거예요. 아니, 분명히 내부에서도 그거 한솥도시락 얘기한 사람 나왔을 거라니까요.
그리고 지금 또 현가를 주제로 하는 곳에서 그거 가지고 막 씹고 뜯고 즐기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몰랐을 리 없었거든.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 경고도 했을 거예요, 내부에서. 야, 이거 빌미를 주는 건데. 이거 이렇게 한다고? 근데 전기차에서는 공간 활용이, 스페이스의 활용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니까.
그렇죠.
결국 가야 될 방향이면 산타페부터 가는 게 맞지 않느냐. 매도 먼저 맞고 시장도 먼저 한번 바꿔보자라고 해서 시도를 한 건데, 잘 팔려.
잘 나가요. 아, 우리 동네도 많아요, 지금 새로 사신 분.
잘 팔려. 그러니까 이게 뭐 인터넷에서 욕 먹고 형가들한테 막 지적당하면 더 잘 팔린다고. 그랜저도 얼마나 욕했어.
그렇죠.
잘 팔려.
잘 팔려요. 아니, 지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뭐 전기차건 내연차건 다 안 팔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현대가 속이 깊어. 왜냐하면 윈윈이야. 왜냐면 어그로 끌어서 조회수도 챙기고, 니들 이걸로 조회수도 챙겨. 그리고 우리는 잘 팔릴 테니까 서로 좋네. 그러니까 이제 깔게 생기니까 까는 사람도 얼마나 달달해.
아, 그렇죠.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니까 현대도 달달하잖아.
그렇죠.
굳이 거기에 깐다고 해가지고 이게 까면 더 화제가지고 더 보게 되거든. 그러니까 현대도 나쁜 게 없거든 사실.
그리고 이제 까여도 이 차가 옛날처럼 그렇게 뭐 까이기만 할 그런 차는 아니다 이거죠.
예. 그치, 오너들은 또 타보면 괜찮으니까
그렇죠.
막 이런다고. 그러면 이제 서로 막 부딪히면서 더 화제가 되는 거야.
입니다.
그러니까 아, 현대 상품 기획이 속 깊은 거야. 왜냐면 유튜버들을 먹여 살리잖아.
아,
계속 그랜저로 먹여 살리고 산타페로 먹여 살리고 막 산타페 까면 조회수 엄청 터져.
어린이 보호구역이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서행하세요.
우리도 깎아.
산타페요? 이미 그렇게 해놓고?
아, 모든 그런가? 아, 내가 그래서 우리가 좀 약아야 되는데 그 깊은 뜻을 헤아리고 그 까는 거에 편성해서 조회수를 이렇게 쪽쪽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깔려면은요, 제네시스를 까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가 까기에는 이 경영진들이나 상품 기획자들의 의도가 좀 엿보이잖아.
그런가? 그렇죠.
그걸 풀어다 헤치다 보면
아니, 그렇게 보면 똑같아요, 형님. 우리 현대차 탈 때는, 아, 기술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기술 얘기하다 보면 결국 쉴드가 되고, 얘는, 아, 이런 그 경영진들의 고심이 보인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러면 또 쉴드가 되고.
그러니까. 뭐, 그걸 못 봐야 되는데. 그리고 아몰랑 눈 가리고서 이게 쿠페가 이게 웬 똥이냐 이게 막 그러면서 SUV의 장점을 막, 야, 이 말이 돼?
아, 이거는
막 그래야 되는데.
저희 성향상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아깝다. 이런 게 돼야 되네.
아, 망했어. <laughs> 망했어.
아니, 근데 뭐, 괜찮네요. 차 좋네요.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안 돼. 괜찮아도 포커페이스 유지하면서 이게 뭐냐 그래야지.
아, 이거 그 자동 8단 똑같잖아요, 미션.
뭐 똑같아요. 뭐 엔진도 똑같고.
아니,
근데 이 3.5T가 이게 지금 양산차 베이스에서 좀 귀해요. 다 3000cc로 내려갔잖아.
그러니까요. 배기량도,
3.5뭐로 해서 380 나오는 게 흔치가 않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토크도 가솔린인데 54kg 포스미터면 괜찮은 거야.
오우. 오우.
네.
이게 예전에 M3가 292 M3가 40.8이었어.
그쵸.
<laughs> 토크 막 강한 거야 이거. 터보가 되면 이제 토크가 비율적으로 좀 올라가요. 그러니까 뭐 그것도 있고 자연흡기와 비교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토크가 2.16톤인가 그런데 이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잘 밀어주고 2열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저는 헤드룸이 모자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앉아서도 여기 공간이 있을 정도면 어쨌든 일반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는 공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덩치하잖아요. 웨이실님이 덩치를 보면 상위 2%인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혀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이 쿠페 라인을 예전에도 이런 걸 잘하던데 이 도어 라인을 낮춤으로써 그렇게 보이게 만드는 거지 실제 루프 라인은 그렇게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아요. 페이크야.
맞아. 그러니까 이게 선을 통해서 이게 쿠페처럼 보이게 선을 좀 절묘하게 꺾어놨지.
네. 그러니까요. 네.
2열까지는 사실 쿠페라고 보기에 어려운 정도의 공간 확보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하더라고.
이런 걸 잘해요.
예.
쟤는 아예 <laughs> 쭉 떨어지는데.
대신 이제 트렁크는 어쩔 수 없지.
네.
트렁크는 이제 그러니까 BMW X6만 해도 약간 2열에 압박이 있었다고. 그리고 또 이 X6 같은 경우에는 좀 주행 관련된 기본기에 충실하려다 보니까 공기저항 계수도 많이 고려를 했고 또 거주성보다는 스타일 쪽에 좀 많이 치중을 했단 말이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그렇죠.
근데 지금 이 GV80 쿠페는 스타일도 챙기고 실용성도 챙기고 그런 측면에서 적절한 절충점을 좀 찾아낸 것 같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편해요. 이거 네, 불편해. 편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습니다.